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현재 중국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비리비리가 팔 일 한국 드라마 슬기로운 의사생활 시즌 일 예고편을 올리며 이날 오후 일곱 시에 독점 방영을 하여 중국 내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중국 내에서 슬기로운 의사생활 시리즈 전편이 처음으로 방영되는 것입니다. 사실 지난 사월에는 슬기로운 의사생활 시즌이가 먼저 중국 국가광파전 시총국의 심의를 통과해 방영되어 이미 재미를 검증받은 적이 있습니다. 현재 슬기로운 의사생활의 짧은 영상들이 조회수 십이억 회를 넘기는 것을 생각하면 기록적인 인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슬기로운 의사생활은 구십구 학번 의대 동기 다섯 명을 중심으로 병원에서 펼쳐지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슬기로운 의사생활은 작지만 따뜻하고 가볍지만 마음 한켠을 묵직하게 채워줄 감동이 아닌 공감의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정식 방영한 지 일주일 정도 밖에 되지 않았지만 슬기로운 의사생활의 정식 조회수는 천이백칠십구 점 육만 회, 평점 구 점 구 점이라는 압도적인 수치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물론 평점이 높은 만큼 중국 시청자들의 반응도 뜨거웠는데요. 슬기로운 의사생활을 본 중국 시청자들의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간헐적인 번역 문제가 있음에도 별 다섯 개로 적극 추천합니다. 드디어 기다렸다고. 웃고 울고 웃고 울고. 슬기로운 의사생활 안 보신 분 계신가요? 너무 불쌍하네요. 인생 드라마. 봐도 봐도 질리지 않는다. 생활 한류 드라마 탑 원. 일 년에 한 번씩 봐줘야 해요. 슬기로운 의사생활은 내 마음속 한국 드라마 일 위. 나는 김준완과 이익준 둘 다 좋아합니다. 두 번째 시즌이 그 사람이기를 바랍니다. 특히 이익준을 좋아합니다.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쇼 자체는 별 다섯 개지만 자막 번역에 관한 한 신중하게 교정해야 하므로 이 좋은 쇼를 실망하게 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좋은 드라마를 소개할 수 있게 해주신 플랫폼에게도 감사드립니다. 슬기로운 의사생활은 최고입니다. 채송화의 연기는 매우 부드럽고 안드레아는 매일 사임하고 싶어합니다. 익준은 단순히 꿈의 남편이자 아버지, 완벽하고 멍청한 연기를 해서 웃음을 줍니다. 여러 번 봤고 많이 세부 설정들이 여러 번 봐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내가 가장 좋아하는 한국 드라마는 응답하라 시리즈와 슬기로운 의사생활입니다. 마음이 따뜻해지기 때문에 볼 가치는 충분합니다. 슬기로운 의사생활은 정말 인생 드라마입니다. 웃고 울고 힐링받고 우울할 때까지 다시 봐야겠습니다. 방송국 비리비리가 저작권을 샀다는 사실을 알고 언제 올라올지 신경 쓰지 않았는데 우연히 발견해서 깜짝. 앞으로는 비리비리 플랫폼으로 와야겠어요. 나 울고 있어.
생명을 구하고 부상자를 치료하는 의사의 삶에 대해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냉철할 수 있지만 공감은 너무 많은 삶을 겪은 환자와 가족의 감정을 배려할 수 있다는 것은 정말 감동적이다. 내가 한 말은 내가 책임지고 최선을 다하겠다는 것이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것이다. 진짜 잘생겼어. 드라마 속에 온갖 디테일들이 살아있어. 그야말로 의학적 양심 드라마다. 내 주변에서 한국 드라마를 보는 모든 이들에게 추천. 그리고 이것을 본 사람들은 만장일치 찬사. 모든 배우가 극중 캐릭터와 같은 성격이고 애프터 예능을 보면 작가가 직접 쓴 대본을 그대로 따라가는 느낌을 받을 수 있다. 슬기로운 의사생활은 정말 모두를 위한 힐링 드라마라 몇몇 표현과 줄거리가 이상적이다. 하지만 이것들은 여러 번 보기를 추천합니다. 평점 영 점 일 점은 어디로 갔습니까? 정말 감동적인 작품이라 몇 번을 봐도 다시 보게 됩니다.
하나같이 찬사라는 감상평밖에 없어서 당황스러울 정도로 높은 평가를 하고 있었는데요. 사실 많은 중국인이 이미 불법으로 많이 사람들이 영상을 시청하여 조회수가 낮았지만 명작은 그 전개와 결말을 알고서도 다시 찾게 만든다는 말처럼 다시 정식 시청 서비스를 이용하는 중국인들도 많았습니다. 중국은 이천십육 년 사드 배치 결정 이후 한한령을 시행하고 한국 문화 수입을 전면적으로 금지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무력은 막을 수 있어도 문화는 막을 수 없었습니다. 한국에서 인기인 드라마는 어김없이 중국 내에서 큰 흥행몰이를 하며 한국 문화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슬기로운 의사생활 삼을 기다리는 중국인 시청자들도 많을 정도였습니다. 중국 오티티에서 한국 콘텐츠를 잇따라 정식 서비스하면서 대중문화계 한한령 해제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다만 육 년간 중국 시장에 대한 의존도를 크게 낮춰온 한국 드라마 시장에서는 급할 게 없습니다. 적절한 가격에 중국에 수출한 것은 문제가 되지 않지만 헐값에 방영권을 팔지 않아도 된다는 것인데요. 그것은 케이팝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간 케이팝 업계는 미국, 유럽, 동남아에 빠르게 진출하며 중국 시장에 대한 의존도를 대폭 줄여왔습니다. 멤버 구성면에서도 미국, 호주, 베트남, 인도네시아 출신 등 다채로워지고 있는 편이고요. 심지어 최근에는 중동까지 영역을 넓히고 있는데요. 사우디아라비아는 씨제이 이엔엠과 향후 십 년간 문화 분야에서 협력을 강화하자는 내용의 엠오유를 체결했고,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와도 문화기술을 기반으로 한 에스팝 프로듀싱, 현지 인재 발굴과 육성을 위한 에스팝 오디션 개최, 트레이닝 시스템 구축, 콘텐츠 제작을 위한 스튜디오 설립, 사우디 내 초대형 콘서트 개최 등을 협업하기로 하였습니다. 업계는 새로운 시장 진출에 가속도가 붙은 만큼 중국과 관련해서는 너무 성급하게 진행하지 않고 분위기를 보겠다는 입장이었습니다. 차이나머니를 무시할 수는 없지만 그것에만 목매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또한 한국의 문화 컨텐츠가 세계적으로 큰 영향력을 가지는 만큼 세계 각국의 한국의 문화를 널리 알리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